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입니다. 자, 오늘은 동탄에 대한 두 번째 시간. 동탄이 이제 입주가 거의 마무리되고 인프라들이 완성이 되면서 시세가 많이 올라갔죠. 자, 급등하는 시세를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나, 자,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되나. 자, 그건 매우 중요한 이야기죠. 내가 그 집을 살 때 그 가격이 적당한 가격인가, 현재로 봐서, 그리고 앞으로 더 시세 상승이 가능한가. 자, 그런 것을 판단하는 기준. 자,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죠. 실수요 입장에서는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죠. 지금 이 가격이 거품이 아닌가, 고평가되어 있는 건가. 자, 그걸 판단해 보자는 거죠. 이 현재의 가격이 거품이냐 고평가냐. 자, 그것은 사실 알기가 어렵습니다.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자, 중요한 것은 제가 어떤 기준을 놓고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 스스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 가격의 변화에 따라 또 각자의 사정에 따라 판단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 기준을 한번 알려드린 겁니다. 자, 제가 그 기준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동탄이라는 도시의 성격을 첫 번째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시간을 알기 위해서는 꼭 첫 번째 시간을 꼭 보셔야 됩니다. 동탄이라는 도시의 색깔, 도시의 특징, 그리고 도시가 탄생한 배경을 모르고서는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동탄. 동탄 1과 2가 있죠. 자, 1을 이렇게 만들고 2를 이렇게 만들었죠. 이건 제가 이제 다른 얘기지만 제가 나중에 세종시와 동탄을 비교를 한번 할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동탄을 이렇게 보면 이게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형. 자, 이런 점에서 이게 세종과도 비슷합니다. 서쪽, 동쪽, 뭐 역시 세종도 남세종, 북세종. 자, 이렇게 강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는 고속도로를 두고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동탄이라는 도시를 보면 우리가 지형을 보면 이쪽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산 밑에 이렇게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역시 산 밑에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뻗어나기가 어렵다는 거죠. 도시가 이렇게 옆으로 뻗어나기가 어렵다. 자, 그 얘기는 어떤 그 더 이상의 공급은 동탄 내에서 택지지구 외에 확장하기는 어렵다. 자, 그거는 대체지가 확장하기가 어렵다. 자, 그 점은 이 동탄 1, 2 자체는 나름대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신도시를 볼 때는 그것부터 먼저 보셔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도시가 있는데 이쪽이 뻗어나갈 부분이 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대체지가 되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겠죠. 자, 그러면 또 이제 그 계속적인 공급량에 시달릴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제가 전 시간에 말씀을 드릴 때 동탄의 2의 도시의 성격은 기업도시, 자, 삼성 또는 현대자동차 제조업종이 주변에 이제 많지 않습니까? 그런 제조기업의 배후도시이다. 자, 그리고 경부축의 제조업을 성장으로 만든 도시이다. 자, 그래서 기업도시 성격을 갖고 있고, GTX-A, SRT가 동탄역에 들어오면서 서울 강남에 대한 접근성이 강해지면서 강남의 육성도시이다. 자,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보시면 동탄1은 물론 이제 나중에 인덕원까지 동인선이 생기는 거죠. 동탄과 인덕원선이 자, 생기지만, 자, 그 노선이 뭐 강남을 가는 노선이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자, 그 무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동탄1은 바로 기업도시다. 기업 삼성을 배후로 한 삼성 캠퍼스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쪽에도 또 연구단지가 있고, 자, 삼성을 배후로 한 어떤 그 배후도시다. 자, 그리고 주변에 어떤 그 기업들을 한 배후도시다. 병점에서 확대해서 동탄으로 왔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이쪽은 두 가지의 성격, 동탄1은 한 가지의 성격을 갖고 있지만, 물론 여기서도 이제 뭐 광역버스로 뭐 가서 강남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접근성이 있긴 하지만, 동탄2에 비하면 그 성격은, 그런 강점은 떨어진다. 자, 그러기에는 또 거리도 만만치도 않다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앞에 그런 대안이 대체가 되는 도시들이 앞에 있으니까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동탄 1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대한 접근성적인 측면에서. 자, 그런데 동탄 2는 그걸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시세는 바로 동탄 1과 2는 현재 시세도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차이가. 기본적으로 동탄 1의 그 메트로폴리스 이 주변의 대장 아파트가 아직은 제가 알기로는 6억을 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노후도에서도 이쪽이 신축 아파트니까 그 상품적인 측면에서 이쪽이 물론 좋으니까 이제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바로 이제 그런 성격에 의해서 이 동탄 역세권 우프안이라고 그러죠. 더샵이 382, 이 더샵 382 아마 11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고, 자, 꿈의 그림 한번 보시죠. 9억 8천까지 갔네요. 7천. 자, 9억 7천까지 갔고, 이 뒤에 있는 게 한 7억 8천. 자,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우남 역시 9억 9천5백까지 갔네요. 거의 10억을 찍네요. 자, 그런 차이가 난다. 자, 이쪽 동탄 1과 동탄 2 차이는 그런 차이에서 난다. 자, 그러면 자, 미래라는 것도 우리가 여기가 GTX-A가 들었으면 당연히 이쪽 지역의 어떤 이쪽 지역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 강남의 접근성은 강해지는 거죠. 이쪽은 그런 특징이, 그런 변화는 앞으로도 없는 거죠. 물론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이쪽으로 와서 어떤 그 접근성이 있을 수는 있지만 여기만은 분명히 못하다. 그게 얼마나 또 효과가 있는지, 그게 얼마나 광역버스보다 빠른지는 또 우리가 앞으로 지금은 예측할 수 없는 거니까, 이쪽에서 순환버스를 타고 동탄역에 와서 갈아타고 가는 그런 그 효용성에 있어서 광역버스를 이용하는 것보다 나은가라는 것은 아직 검증을 못했으니까, 자, 그런 특징을 가지고 우리가 일단 동탄 1과 2를 구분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 얘기는 이제 무엇을 정해야 되냐면, 이 동탄이라는 동탄 2의 도시, 자, 우리 이제 관심의 포인트를 동탄 2에 맞춰보고, 그러면 동탄 2의 도시의 이 아파트의 상단 가격은 어디를 기준으로 봐야 되냐라는 문제죠. 자, 어느 도시든지 그 상단 가격을 딱 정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걸 기준점을 정해 놓으면 그 밑으로 서열화가 되니까, 자, 그 기준점에 맞춰서 그 갭 차이로 그 아파트의 가치를 생각하면 되겠죠. 추측하거나 추론하면 되겠죠. 자, 그 가치는 역시 그 도시가 가지고 있는 그 아파트 입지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로 판단하면 되는 것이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아파트의 상단 가격은 어디냐? 예를 들어서 동탄역, 여기가 최고, 동탄역의 최고 입지인데, 이 동탄역 더 샵이 지금 최고의 대장인데, 이게 11억, 38평이 11억 5천까지 갔는데, 자, 그러면 이 아파트의 상단 가격은 어디냐? 아직은 광교를 못 넘었다라는 거죠. 아직은 광교를 못 넘은 거죠. 자, 왜? 자, 광교. 자, 광교는 84 기준으로 12억 6천이네요. 어휴, 13억까지 갔네요. 자, 여기는 84 기준으로 13억이다. 이 중앙역에 있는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그 동탄의 그 기준 가격이 되는 거죠. 현재의 기준 가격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는 어쨌든 신분당선이 있고 30분 안에 강남을 갈 수 있고, 자, 여기는 아직 GTX-A가 안 들어왔으니까, 물론 SRT가 있지만 뭐 그것은 아직 수서역까지만 가는 거니까. 자, 그런 점에서 우리가 아직은 광교가 이곳에 동탄2의 상단 가격이다. 그 가격을 아직은 넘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11억 5천, 예를 들어서 평수는 좀 다르지만 평수 똑같은 평수로 하면 예를 들어서 우남이 10억, 거기는 12억 9천, 2억 9천의 차이가 아직은 갭이 나오는 거죠. 갭이. 그렇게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갭을 좁힐 수 있느냐? 아, 물론 좁힐 수 있겠죠. 여기에 이제 SRT가 아니라 GTX A 노선이 이제 운행이 되면 그 가격까지는 추격이 가능하지 않냐. 최소한 뭐 물론 이제 그 노선이 거기서 이용하는 것만큼 효용성이 떨어진다. 뭐 어떤 지불하는 교통 비용도 있고 하니까 그런 효용성이 떨어진다. 그리고 또 뭐 갈아타는 문제도 있다 라고 할 때는 또 광교를 또 넘어설 수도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이냐면, 가끔 유튜브를 보면 이 동탄에 이제 그 전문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저는 동탄의 전문가는 아니죠. 어떤 그 신도시, 대한민국에 있는 신도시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전문가의 입장이지 동탄 지역에만 전문가는 아니죠. 근데 동탄 지역의 전문가들이 가끔 아, 여기는 15억을 갈 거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15억을. 자, 그 얘기는 우리가 그렇게 쉽게 할 얘기는 아니죠. 그렇게 함부로 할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상단의 가격이 있기 때문에 그 상단의 가격을 돌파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이 도시의 그 입지만을 가지고는 아무리 GTX-A가 들어와도 예를 들어서 이 지역이 판교를 넘볼 수는 없는 거죠. 동판교의 역세권이 최고 좋은 게 한 17억에서 18억 정도 합니다. 17억에서 18억. 광교도 역시 한 12억 9천이니까 뭐 13억이라고 하고. 자, 광교도 지금 넘지 못했고 앞으로 GTX-A 노선이 들어와도 광교와 과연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 경쟁에서 그걸 넘을 수 있겠느냐. 물론 광교가 15억을 가면 여기도 15억, 5억을 쫓아갈 수는 있겠죠. 아직도 갭은 있지만 그 갭을 메꿔가면서 갈 수는 있겠지만 과연 이제 그것은 장담할 수 없는 거다. 왜냐하면 상단 가격을 설정할 때 판교가 18억인데 여기가 15억을 간다. 아직은 그렇게 추론하기에는 무리수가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그 동탄의 어떤 미래 시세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결국 상단 가격과의 어떤 그 비교 경쟁, 자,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된다는 거죠. 자, 결국은 동탄의 현재 상단은 판교는 버겁고 광교의 중앙역이다. 자, 그럼 광교 중앙역과 동탄역과의 어떤 시세 차이는 한 1억 5천에서 2억, 84 기준으로 자, 그 정도 차이가 난다. 자, 그러나 이제 동탄도 할 말이 있다는 거죠. 자, 아직 GTX-A가 안 돌았고, 자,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동탄의 중심 상권. 자, 이 동탄의 중심 상권이 또 엄청나게 또 연구를 해보면 무지하게 또 재미있는 도시 계획입니다. 이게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컴팩트하다고 할까요? 모든 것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이따 설명해드리고, 자, 그 2억의 갭은 이제 상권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상권에 이제 백화점도 있고 모든 게 다 들어오니까, 그리고 이마트도 들어오고 업무시설도 들어오고 광역 비즈니스 센터라고 해야 되나요? 자, 그런 것도 들어오고 상권에 관한 모든 게 들어온다. 그 뭐라 그럴까요? 아주 바글바글한 상권이 된다는 거죠. 자, 아주 상권이 어마어마한 상권이 들어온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런 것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 이 갭은 맞춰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연차는 여기가 더 젊으니까, 저쪽 광교보다는 젊으니까, 자, 시세는 뭐 나중에는 비슷해지지 않을까. 그 2억의 갭은 뭐 맞춰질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나 이제 과연 GTX-A가 건설이 됐을 때 얼마나 빠르게 삼성역으로 접근할 수 있느냐. 광교보다 더 광교 중앙역에서 가는 것보다 더 효용성이 있느냐. 거기에 따라 이제 가격이 더 치고 나갈 수도 있고 못 치고 나갈 수도 있다. 자, 그런 기준으로 보시라는 겁니다. 제 이야기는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미래의 GTX-A와 신분당선의 어떤 그 중앙역에서의 대결. 자, 그걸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상권. 자, 이 상권. 자, 동탄은 누가 뭐라고 해도 동탄의 핵심은 동탄역입니다. 동탄2 신도시의 핵심은 동탄역이다. 자, 그리고 이 동탄역의 GTX-A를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시고, 그리고 여기 있는 상권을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상권이 얼마나 그 주부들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친가정적인 그런 상권이 들어오냐, 어떤 유흥상권이 아니라 뭐랄까요, 고급진 상권이 들어오냐, 백화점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고급진 상권이 이 안에 들어오느냐, 자, 그리고 얼마나 상권이 활성화되느냐, 그리고 이쪽 광역 비즈니스 센터에 얼마나 좋은 직장이 들어오냐 이거죠. 분당과 같이 좋은 직장이 또 들어오느냐. 자, 거기에 따라 이 앞에 여기에 들어오는 그 업무 시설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바로 이 아파트의 수요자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업무 시설에 들어오는 수요자들이 고수도권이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그 테크노밸리 아닙니까? 여기 테크노밸리. 자, 여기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고수도권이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 아파트의 가격이 올라가지만, 자, 여기에 들어오는 사업이 잘 추진이 안 되거나 또는 고수도권이 안 들어오거나, 마찬가지로 테크노밸리 쪽도 좋은 수도권이 안 들어오거나 테크노밸리 산업단지의 추진이 어떤 개발 속도가 느려지거나, 자, 그러면 여기도 역시 가격의 시세는 늦어질 수밖에 없다. 자, 늦어질 수밖에 없다. 그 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전 시간에 말했듯이 그 삼성전자에 다니는 고수도권, 그런 고수도권이 과연 이쪽으로 동탄 쪽으로 들어올 수 있겠느냐. 자, 들어올 수 있겠느냐. 자, 들어올 수 있을 만큼 이 지역이 차별화되어 있겠느냐라는 거죠. 이제 광교에, 주로 이제 광교에서 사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럼 광교와 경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수원 구도심과도 경쟁을 해야 된다는 거죠. 화서 지역, 화서 푸르지오와도 경쟁해야 되고 팔달 재개발 지역과도 경쟁을 해야 되고 그런 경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경쟁 속에서 이 상권과 이 교육 환경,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학군, 자, 그런 학군이 고급 학군이 될 수 있느냐, 그런 판단에서 이 동탄의 미래의 시세가 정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누가 유튜브에서 얼마 간대더라 그런 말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어떤 그 논리의 과정, 논리로 풀어가야죠. 논리로. 돈을 가진 고수도권이 이 지역에 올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럼 오려면 여긴 교통도 좋아져야 되고 상권도 고급져야 되고, 자, 그런 조건들이 다 갖추어지느냐, 주변의 테크노밸리들이 그 개발 속도가 붙어서 좋은 직장이 들어오느냐, 자, 그런 게 모든 게 복합적으로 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거죠. 무작정 15억을 간다, 뭐 그런 얘기를 일방적으로 믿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동탄2의 핵심은 동탄의 핵심 중심 상권. 자, 이 두 가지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접근성이 좋은 이 우포안의 강사를 띄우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 우포안, 현재 우포안의 기준가격은 광교다. 자, 광교 중앙역에 있는 아파트들의 시세다. 자, 그 일정 갭을 2억 정도의 갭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동탄의 집 가격들은 바로 이 거리와의 접근성에 따라 가격이 어떤 서열화가 되겠죠. 이 동탄역과 먼, 자, 동탄역이라는 건 동탄역도 있지만 동탄 중심 상권도 있지 않습니까? 백화점도 있고 어떤 그 모든 상권이 여기 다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아파트별로 이제 항아리 상권이 있겠지만 항아리 상권은 어떤 중심 상권의 성격과는 거리가 머니까, 자, 그런 상권이 있다. 그리고 학원가도 이쪽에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쪽에 에듀타운인가 있지 않습니까? 학원가도 이쪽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많다. 자, 아파트 가격이 또 세니까 이쪽에 형성될 가능성이 많다. 자, 그러면은 이 아파트를 중심으로 서열화가 되는데 그 서열화 과정은 바로 동탄역과의 거리에 따라 또는 트램의 위치, 그리고 트램 노선의 어떤 거리에 따라 가격이 서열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 7억이 될 수도 있고 5억이 될 수도 있고 뭐 4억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가격 차이가 현재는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 점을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가 9억인데, 자, 이쪽에 호수공원 쪽에는 뭐 6억에서 7억이다 라고 얘기할 때, 자, 가격이 그러면은 한 3억 정도 아니면 2억에서 3억 정도 이렇게 갭이 난다고 할 때, 자, 그러면 여기서 나중에 트램이 만들어지고 어떤 순환버스가 만들어서 접근성이 강화된다 라고 하면 그 갭은 좁혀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갭은 좁혀질 수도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워낙 이 동탄역 자체는, 동탄에서 이 동탄역 자체는 이 신도시에서 모두가 로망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 어떤 그 중심 상권과 그 다음에 어떤 동탄역 두 가지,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 도시의 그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역을 가지고 있다 라는 점에서, 그리고 또 학군도 가지고 지금 형성이 어떤 에듀타운이 만들어져서 학군과 형성되어 가고 있다 라는 점에서 어떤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가격 차이는 다른 지역과는 계속 갭을 유지할 것이다. 갭을 분명히 유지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동탄 2 신도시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절대갑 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